겨울이 시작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습니다. 손끝이 차갑고 발끝이 저리며 아무리 따뜻한 방 안에 있어도 몸이 얼어붙은 것처럼 느껴지는 증상. 대부분 추워서 혈관이 수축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진짜 이유는 추위 그 자체가 아니라 몸속의 순환 시스템이 균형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왜 혈액순환이 막히는지, 그리고 그 문제를 근본적으로 풀어주는 루틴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먼저 겨울이 되면 몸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추위가 닿으면 우리 몸은 가장 먼저 생존 모드로 전환됩니다. 피부 가까이에 있는 모세혈관을 닫고 체온을 지키기 위해 중심 장기로 혈액을 몰아주죠. 이건 자연스러운 반응이지만 이 과정이 반복되면 문제가 시작됩니다. 첫째, 자율신경 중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흥분합니다. 교감신경은 혈압을 높이고 심장을 빨리 뛰게 하며 혈관을 수축시켜 열 손실을 막습니다. 하지만 겨울 내내 이런 상태가 이어지면 혈관은 점점 탄력을 잃고 딱딱해집니다. 둘째, 피의 점도가 높아집니다. 기온이 낮아지면 물 섭취가 줄어들고 혈액 내 수분이 감소하면서 피가 걸쭉해집니다. 끈적한 피는 모세혈관 끝까지 흐르기 어려워지고 결국 손발이 차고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셋째, 근육 활동이 줄어듭니다. 실내 생활이 많아지고 움직임이 줄면 하체 근육이 혈액 펌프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은 제2의 심장이라 불리죠. 이 근육이 약해지면 피가 심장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고 다리 쪽에 고이게 됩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겨울철 순환 저하라는 악순환이 만들어집니다. 혈액순환이 막히는 진짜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춥기 때문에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지만 사실 겨울철 순환 저하의 핵심은 혈관 기능을 조절하는 시스템의 피로입니다. 그 중심에는 자율신경과 혈관 내피세포가 있습니다. 자율신경은 교감신경은 수축하며 부교감신경은 이완을 조절하며 균형을 유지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불면, 카페인 과다, 늦은 식사 같은 생활 습관은 이 균형을 깨뜨립니다. 교감신경이 계속 우위를 점하게 되면 혈관이 늘 긴장한 상태가 되어버리죠. 또 하나의 핵심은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 저하입니다. 이 세포는 혈관 안쪽에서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하는 문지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혈당이 높거나 지방이 많으면 이 세포들이 손상되어 혈류 흐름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즉, 혈액순환이 막히는 이유는 단순히 추위 때문이 아니라 몸의 자동 조절 시스템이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생활 속 세 가지 문제 습관을 보겠습니다. 이제 일상으로 들어가 볼까요? 겨울철 혈액순환을 악화시키는 대표적인 습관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물 섭취 부족입니다. 겨울엔 덥지 않다고 물을 잘 안 마십니다. 하지만 체내 수분이 1%만 부족해도 혈액 점도가 증가하고 피가 끈적해집니다. 하루 8잔이 어려우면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 식사 전후 한 잔씩으로도 충분히 개선됩니다.
두 번째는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일하거나 TV를 보며 다리를 꼬는 습관이 있는 분들 많죠. 이 자세는 정맥 밸브에 부담을 주어 혈액이 아래로 고이게 만듭니다. 1시간에 한 번 단 1분만이라도 일어나 발끝을 들어올리는 종아리 운동을 해보세요. 하루 10회씩만 해도 하체 혈류가 20% 이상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카페인과 야식 습관입니다. 겨울엔 졸음을 쫓기 위해 커피를 자주 마시죠. 하지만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밤늦게 커피를 마시면 교감신경이 흥분해 밤새 몸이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특히 저녁 9시 이후엔 따뜻한 허브티로 바꿔보세요. 수면과 혈류 두 가지를 동시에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몸을 바꾸는 습관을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는 아침 온수 루틴입니다. 기상 후 10분 안에 따뜻한 물 한 잔. 체온이 0.5도만 올라가도 혈관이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찬물은 혈관을 닫지만 온수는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두 번째는 3분 종아리 펌프 루틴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발끝을 천천히 10회 들어 올렸다가 내리세요. 이 단순한 동작이 하체 정체된 혈류를 위로 밀어올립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다리 붓기와 피로감이 함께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햇빛 10분 루틴입니다. 비타민 D는 혈관 건강에 직결됩니다. 하루 10분 오전 햇살 아래에서 가볍게 걷기. 이 루틴은 자율신경 안정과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는 저녁 온열 루틴입니다. 잠자기 1시간 전 따뜻한 족욕이나 찜질팩으로 하체를 데워주세요. 체온이 오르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심박이 안정되고 수면 중 혈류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다섯 번째는 항산화 식습관 루틴입니다. 겨울철엔 혈관을 보호하는 항산화 성분이 중요합니다. 폴리페놀이 풍부한 녹차, 아연이 많은 굴과 견과류, 비타민 E가 풍부한 아보카도, 이 네 가지 식품을 번갈아 섭취해보세요. 이 조합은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순환의 근본을 살립니다. 손발이 차다는 건 단순한 증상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순환이 막혀있다고 보내는 경고 신호예요. 몸의 온도는 단순히 체온계 숫자가 아니라 당신의 혈류의 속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속도는 하루의 습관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10분만 투자하세요. 따뜻한 물 한 잔, 햇빛 아래에 10분, 그리고 발끝을 들어올리는 작은 움직임. 그 작은 변화가 올겨울 당신의 혈관을 따뜻하게 살릴 겁니다. 지니와 함께 내 몸의 온도를 되찾아보세요. 좋아요 한 번으로 오늘의 순환이 시작됩니다.